코로나가 한창이던 2021년 7월 정부는 코로나 이후 오랜 기간 사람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의 정서장애와 우울증이 예상된다며 이를 치료하기 위한 디지털 플랫폼을 개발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. 연구개발비는 모두 289억 원, 정부 R&D 예산 140억 원, 민간기업의 투자 148억 원이 투입되는 사업이었습니다. 코로나 이후 우울증을 겪는 사람들의 행동 특성과 뇌신호, 신경생리 정보를 수집한 뒤 인공지능을 이용해 분석한 다음 환자 특성에 맞는 맞춤형 치료법을 제시한다는 게 이 사업의 목표입니다. 컴퓨터 프로그램을 통해 우울증을 치료하는 만큼 의학과 컴퓨터 공학에 대한 고도의 전문성이 필요한 R&D 사업입니다. 그런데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연구 책임자로 한양대 공공정책대학원 김모 교수를 선발했습니다. 무용을 전공한 바로 그 김 교수였습니다.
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 비대면 정서장애 예방관리 플랫폼 기술개발 연구 주관기관으로 한양대 김형숙 교수팀을 선정하고 디지털 치료제 개발에 민관 합동으로 총 289억 원을 투입한다고 밝혔습니다.
통상 수백억 원의 예산이 들어가는 R&D 사업의 연구 책임자로 선정되기 위해서는 관련 분야의 연구 실적은 물론이고 과거 정부의 R&D 사업을 문제없이 수행한 경력이 있어야만 합니다.
절대 불가능합니다. 의료인이 아닌 그것도 이제 체육학의 무용 전공자가 이러한 국민의 생명, 안전, 건강과 관련된 사업을 그것도 몇 천만 원 사업이 아닌 수백억 원의 사업을 수주한다는 것은 일어날 수 없는 일입니다.
그런데 이상한 일이 또 벌어졌습니다. 올해 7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산하 정보통신산업진흥원은 대국민 정신건강 향상 및 국가 AI 혁신 생태계 조성을 위한 신규 과제를 모집했습니다. 사업명은 초거대 AI 기반 심리케어 서비스 지원입니다. 매년 40억 원씩 4년간 총 160억 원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. 정보통신산업진흥원은 참여기관으로 한양대 김 교수가 있는 KT 컨소시엄을 선정했습니다. 이 사업의 추진 경위에는 윤석열 정부 국정과제 중 하나인 대한민국 디지털 전략과 디지털 플랫폼 정부 실현 계획이 적혀 있었습니다. 현재 김 교수는 디지털 플랫폼 정부 실현 정책을 심의 조정하는 디지털 플랫폼 정부위원회 위원입니다. 위 사업 주체인 과기부 장관 또한 위원 중 한 명입니다. 쉽게 말해 시험을 출제한 사람이 시험을 본 겁니다. 이해충돌방지법 위반 소지가 큰 대목입니다.
과기부하고 디지털 정부 플랫폼 같은 정부라고 봐야지. 내가 A라는 교수랑 친해. 그럼 A 교수가 갖고 있는 능력이 출중한 게 있어, 약한 게 있고. A 교수가 가져갈 수 있도록 압력을 행사할 수 있는 거죠. 근데 과기부 공무원이 가져갔다. 이거는 뭐 말할 수가 없는 거죠.
하지만 과기부는 다른 해석을 내놓습니다.
비출정 위원이라고 이 사업에 어떻게 무슨 메리트가 있어서 그런 것들은 아니고요. 해당 산업의 전문가라서 위촉된 거기 때문에 충돌 뭐 그런 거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.
2021년과 2024년 두 개의 과기부 사업은 이름만 조금 다를 뿐 비슷한 사업입니다. 김 교수가 4년간 따낸 정부 R&D 예산은 총 300억 원.
그것도 전공과 맞지 않은 자에게 주는 것도 매우 화가 나는 일이고, 그리고 이러한 사업을 또다시 유사하게 다시 사업을 제안했을 때 사업을 다시 받게 하는 것도 특정인에게 사업을 몰아주기 위한 이유 말고는 해석될 수가 없습니다.
R&D 카르텔을 바로잡겠다고 나선 윤석열 정부에서 벌어진 일입니다. 굿모닝 충청 최영규입니다.